어, 누가 들어오자마자 <clears throat> 들어오자마자 좋아요 눌러주셨어요. 아, 게리, 게리장님 어서 오세요. 좋아요 고마워요. 예? 좋아요. 어, 또 누가, 또 누가 또 오자마자 또 누가 또 오자마자 좋아요 눌렀어요. 예, 오자마자. 아, 오늘 <clears throat> 오늘 일하시나요? <clears throat> 오늘 작업한 거. <clears throat> 일합니다. 죽지 않는 한. 아, 그런 정신 좋아요. 어, 그런 정신 저는 높게 삽니다. 예. 비싸게 비싸게 살게요. 높게 사요, 높게. <clears throat> 그런 정신. 예. 오늘 오늘 일한 거 저기 저기 경계석 이제 다, 다 경계석 다 깔았고, 저기서부터 이제 폭 삼 미터로 흙 저기 끌어올려 가지고 댐바 맞춰 가지고 쫙 놓은 거예요. 예, 오늘 오늘 일한 거 저거. <clears throat> 저기서부터 쭉 이제 법면 법면 한 번씩 눌러줘야지. 그냥 한 번씩 눌러주고. <clears throat> 아, 손, 손, 예, 점심 먹었죠. 맛있게 먹었죠. 예? 점심. 아니, 손은경 씨 어떻게 여자분이신가요? <clears throat> 아, <clears throat> 아, 신병호님 오셨어요. 고맙습니다, 신병호님. <clears throat> 예? 내가 <clears throat> 진작에 했었어야 되는데 할 상황이 안 됐어요. 할 상황이 안 돼가지고 감사의, 감사의 표시를 이제 합니다. 이제. 이제야 해요. 예, 이제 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? 신병호님 고마워요. 예? 예. <clears throat> 그 <clears throat> 기존에 쓰던 게 조금 남아가지고 그거 지금 조금 지금 그 그것만 딱 쓰면 이제 바로 이제 <clears throat> 바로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. 하여튼간 신병호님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 선물 축하, 축하 선물. 네. 축하 선물 고마워요. 예. 아니 그 손, 그럼 손은경이라는 사람은 누군가요? 손은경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좋아요 눌렀습니다. 아, 김태준 씨, 어, 고맙습니다. 김태준 씨 어서 오세요. 안전운전 및 안전작업하세요. 아유, 고마워요. 아유. 안전운전 및 안전작업하세요. 아이, 당연하죠. <clears throat> 에이스. 에이스의 제일 일 번 순위, 제일 일 번 순위가 안전운전이죠. 그죠? 안전운전 그리고 안전작업. 이게 에이스 제일 일 덕목이죠. 그죠? 예. 안전운전이 안 되면은 그거는, 그거는 일을 잘한다고 할 수가 없어요. 그죠? 예. 어떻게 하면 장비가, 어떻게 하면 장비가 안 넘어가고 그런 원리에 대해서도 다 알아야 되고, 예? 그죠? 예. <clears throat> 그 사람하고 할 때도 안전하게, 예. 그 원리에 대해서 다 알고 해야 진정한, 어, 진정한 에이스가 되, 되는 거죠. 그죠? 예? 예. 그래요. 김태준 씨. 비밀. <clears throat> 아, 비밀이에요? 음, 그래요? 뭐 알았어요. 그러면 비밀이면. 예. 더 이상 안 물어볼게요. 예. <laughs> <clears throat> 이 바가지, 이 바가지 구리스 있잖아요. 바가지 구리스. 이거를 어떻게 매일 매일 넣는 게 좋은가요? 아니면은 그냥 일주일에 그냥 한두 번 넣는 게 좋은가요? 응? 어떤 사람 말 들어보면은 바가지 구리스는 매일 줘야 된다. 예? 매일매일 줘야지 저게 오래 간다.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. 전경식 씨 어서 오세요. 전경식 씨 오랜만이에요. 예? 맨발 전경숙 씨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어 구리스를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. 어, 왜냐면 오래 가니까, 예? 오래 가니까. 그런 사람이 있어요. 예? 저기 보면은 <clears throat> 저 보이죠? 지게발. 지게발 이렇게 꼽는 거. 어, 지게발 꼽는 자리를 저기다 붙였어요. 예? 그 지게발을 저기다 꼽고 여기 안에다가 이제 보강을, 보강을 저렇게 했어요. 보시다시피 저 이빨 사이사이, 이빨 사이사이, 이빨 사이사이 다, 다 구멍을 다 메꿨죠. 그죠? 사이사이 다 메꾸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여기 귀삽, 여기 귀삽 쪽에도 구멍이 있거든. 여기 귀삽 쪽에 여기 끝에 여기도 구멍이 있어요. 여기 끝에도 다, 다 메워. 여기도, 여기도 메워달라고 했어요. 메워달라고. 왜냐면 그냥 공구리 같은 거 넣을 때 다, 다 빠지거든. 예? 여기, 여기 다 메웠어요. 지금 다 메웠어. 요새는 이렇게, 이렇게 해주더라고. 요새는. 요새는 나라시판 이렇게 해줘요. 딱 메워줘 다. 근데 여기 메워달라고 해야 메워주더라고. 이 양반이. 다른 바가지는 메워줬는데 내 걸 안 메워주더라고. 여기, 여기 끝에, 여기 끝에 여기 이렇게 여기를 안 메웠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, 이 사람이 다른 건 메워주고 나는 왜 안 메워주지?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거든. 얘기를 했더니 다시 내려놓으래. 해준다고. 크, 참 그냥 그 해주지. 그거를 꼭 그냥 <clears throat> 말 안 하면 그냥 안 해주려고. 어? 저거 저기하고 저거 하는데 저거 어? 물론 뭐 시간이 좀 걸리겠 걸린 걸릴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니 <clears throat> 아니 바가지 바가지 저기 그 어? 이거 보강 보강하는 거면은 어?
다 똑같이 해줘야지. 어? 누구는 저기 신경 써서 해주고 누구는 말 안 한다고 안 해주고 그러면 솔직히 그러면 되겠습니까? 예? 아, 그 참 그 속이 너무 보이더라고 사람이. <clears throat> 그 해달라고 딱 하니까 내려놓으래 다시 해준다고. 그게 뭡니까 그게. 아유. 예, 식사는 방금 먹었어요. <clears throat> 식사. 예. 아무튼간 이렇게 바가지도 이제 연장 다 담고 지게발이 제일 문제인데 지게발을 거꾸로 해가지고 저기 아까 저기다가 끼워 껴가지고 이렇게 가, 갖고 다니는 수밖에 없어요. 예? 그 무거워 너무. 다 갖고 다니니까 무거워. <clears throat> 예? 그 뭐 오늘은 뭐 크게 특별히 뭐 이렇게 할 말이 없네요. 할 말이 없어. 오늘, 오늘 한 거, 오늘 한 거 저거. 저 끝에서부터 저 위에 이제 경계석 있거든요. 인도, 파키스탄 말고 인도, 어, 인도네시아 말고, 예? 그 경계석 인도 경계석 다 놨어요. 예? 쫙. 어, 저기다 쫙 놨어. 경계석 끝에서 삼 미터, 삼 미터 정도 폭으로 흙을, 흙을 쫙 싼 거야. 끌어올려가지고. 어. 오전에, 오전에 저기 공사, 저기 보도블럭 골재, 골재 저기 위에 폈거든요. 내가 한 바가지 한 바가지 이걸로다가 한 바가지 한 바가지, 응? 골재를 퍼 날랐어요. 퍼 날라가지고 저기 날라줬어 공삼을. <clears throat> 응? 저쪽 엄청 멀어. 저쪽 저쪽 뒤에 한 바가지 한 바가지 그냥 계속 날라준 거야. 저기서부터 계속. 어? 그 공삼은 그냥 나라시만 하고 골재 나라시만 하고 한 바가지 한 바가지 날아주, 날라주고 오전 열 시부터 저 끌어올려가지고 다 저거 댐바 맞춰놓고, 어? 삼 미터 딱 해가지고 딱 내가 나가서 딱 보여주고 싶은데 귀찮아서 그냥 말게요. 예. 그 오후에는 저기 한번 눌러주고 한번 쫙 눌러주고 <clears throat> 이제 다른 데 가야죠. 그리고 크게 저기 뭐 할 말이 없네 이제. 예? 그러면 저기 여기서 마치도록 해야겠어요. 그죠? 그죠?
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아, 신병호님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, 다시 한번 고마움의 말씀을 드리며, 예, 선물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고마워요. 신병호님 고맙습니다. 예, 잘 쓸게요. 그리고 여기서 저기 마치도록 할게요. 저기 날씨도 이제 점점 더워지고 하는데 그 저기 우한 폐렴, 그 중공, 중공 우한 폐렴 그거 조심들 하시고, 조심들 하시고 건강 신경 쓰시고요. 조심하시고 남은 하루도 좋은 시간들 되시기 바라면서 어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케이. 여기까지, 여기까지.